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장대 여자 미니 축구대회 골 때리는 그녀들 챌린지리그 탑걸 대 원더우먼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다시 수비, 수비 집중해.
머리 막어. 킥인 길게 올렸습니다. 오! 킥인 길게 올렸습니다. 오! 층으로 요니피가 얻어내면서
에이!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거기야 잘했어.
자, 이건 들어가게 놔뒀더라면 노골이긴 한데 그래도 요니피 선수가 본능적으로 쳐내면서 코너킥이 됐습니다.
막아.
자, 홍자 건드려주고요. 돌아서는 키썸.
문별 좋아요.
오케이.
김희정 뽑아줍니다.
오!
김보경! 난 김가영이 내려오면서
김가영, 김보경, 김보경, 김보경.
걷어, 걷어.
김가영, 김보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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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김보경, 김보경, 슛!
벗어납니다.
김희정 대단하네요.
좋은 수비예요. 자, 김희정 선수가 아주 센스 있게 커트를 했기 때문에 위기 상황을 벗어나는 원더우먼입니다.
가만히 놔뒀으면은 이건 김보경 선수에게 거의 1대1 찬스였거든요.
그렇죠.
순간적으로 김희정 선수가 빠르게 돌아오면서 수비를 해냈어요.
네, 에이스 지우개죠, 김희정. 자, 슛! 다시 한번 문별! 문별 따라갑니다.
문별, 아, 잡아냈어요.
문별!
주고요.
아, 끊어내는 김가영. 자, 그리고 흘러나왔습니다. 김보경 돌아섭니다.
오케이.
자, 김가영. 김가영.
유빈이 있죠.
멋진 수비.
한 번 더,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쳐. 오케이. 쳐. 오케이.
자, 유빈, 김희정 잘 올렸어요.
홍자.
자, 홍자.
오, 쳐. 오케이.
자, 김희정 잘 올렸어요. 자, 홍자. 아!
나이스. 오케이.
김희정의 기가 막힌 스루 패스가 아유미 골키퍼 정면으로 굴러갑니다.
탑걸에겐 아신 아유미가 있죠.
예.
정말 여유롭습니다.
앞에서.
리나야, 저 들어가, 리나가. 그렇지.
자, 유빈도 벼 있습니다. 유빈 선수가 또 중거리 슛 하나 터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김가영 선수가 읽고 있죠.
가영, 양쪽 같이 해줘야 돼.
위험할 수도 있다. 여기 이거 세트피스 위험할 수 있다.
자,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잘 봐야 돼.
자, 여기서는 김보경이 문별을 보고 바로 찔러줄지. 김보경 굴렸어요. 아! 김보경 굴렸어요. 아! 아, 지금 김보경이 잘 찔러줬는데.
너무 날카롭게 왔는데 다 통과됐어요.
그러니까요.
예. 자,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별이.
좋아, 좋아, 좋아.
원더우먼 화이팅! 좋아, 지금. 잘하고 있어. 원더우먼 화이팅!
자, 요니피가 올렸습니다.
자, 보경이 나가.
압박합니다. 자, 김보경.
김보경, 김희정.
보경.
김보경, 김희정. 좋은 수비 김보경 패스. 아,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김보경 빼워주고 문별.
문별. 냈어요.
조변 슛!
문별.
문별.
냈어요.
조변 슛! 조변 슛!
요리피!
나도 심장 불안했다.
언니 고마워.
네. 천천히, 천천히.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자, 굴려주고.
기다려.
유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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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빈!
오, 좋아요.
아, 역시.
아, 채리나 센스 있어요.
로빙 스루 패스였어요. 자,
쟤도 보경 2대2야, 2대2야.
저기 바짝.
다시 한번.
바짝. 그렇지.
김보경.
바짝. 그렇지.
안 나갔어요.
아, 앞으로 차.
키썸이 잘라냈습니다. 김보경, 김가영, 김가영, 김가영. 하지만 유빈. 오, 김가영 넘어집니다.
자, 유빈, 유빈, 유빈.
드리블, 드리블.
아, 패스 좋아요.
유빈, 유빈 갑니다. 3대2예요. 3대2 싸움. 김보경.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자, 슛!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자, 슛! 요리피!
김보경 끝까지 슛으로 마무리하네요.
네, 대단하네요. 아. 채리나가 쇄도했어요. 헤딩! 헤딩!
대단합니다, 채리나.
와, 러닝 헤더.
저걸 머리에 맞춰요.
와, 달려오면서 헤딩으로 밀어넣었어요.
대단합니다, 채리나.
와, 러닝 헤더.
저걸 머리에 맞춰요.
와, 달려오면서 헤딩으로 밀어넣었어요.
시간에 들어가면 놀란다고. 얘기했잖아, 빨리 가.
다시 보기 없어요? 다시 보기? 다시 보기 없어?
자책골, 자책골.
자책골이야.
이게 왜냐면은 아니야, 자책골이야, 자책골.
언니 헤딩 맞았어.
자책골 맞았어.
김희정 씨가 자책골 아니에요?
몸 맞고 들어왔어.
그쵸?
저기 가영인가 누구 맞고 들어왔어.
자책골이죠.
머리 맞았죠?
네.
와, 채리나 어떻게 됐나요?
안 맞았나요?
맞았나요?
자, 지금 이거 한번 봐야겠는데요.
너무 순간적으로 빨라서 와.
아, 김희정 자책골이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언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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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벨 맞았는데 들어갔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봐봐.
그냥 저는 예빈아.
자, 굴려주고.
나가, 쓰기 나가.
봤지? 이거 뛰어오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차는 척하고 피하면 되잖아.
차는 척하고 피하면 되잖아. 자, 그렇지, nice!
아, 패스 좋아요.
Go! Go!
예, 간미연!
그렇지, 미안해, go!
간미연, 와우! 자, 박슬기 돌아섭니다. 박슬기. 자, 박슬기 돌아섭니다. 박슬기.
박슬.
박슬기 합니다. 드리블 돌파. <laughs> 박슬기.
박슬기.
좋은 패스예요. 자, 김가영. 박슬기.
아, 박슬기. 잘해요.
박슬기 갑니다. 자, 원투 패스.
박슬기.
좋은 패스예요.
저기, 아.
자,
우리가, 오케이.
좋아, 슬기 좋아.
박슬기 선수 위협적이네요.
네.
예.
탈압박합니다. 자, 간미연에게.
간미연 때리나요?
간미연, 간미연, 간미연.
간미연.
하지만 김희정.
이거.
하지만 김희정. 수비하고 올라가는 김희정.
김희정! 김희정!
수비하고 올라가는 김희정입니다.
김희정!
김희정. 아유미!
<laughs> 아유미의 슈퍼스 김희정 선수! 이야, 한 번도 보지 못한 놀라운 돌파력을 보여줬거든요?
와, 김희정의 단독 플레이.
와, 나는 공격도 돼 이것들아! 이걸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예.
최후방 수비수인 김희정 선수가 멋진 솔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됐는데
이야, 침착하게 때리는데 아유미 키퍼.
아깝습니다.
대단합니다. 예.
아깝습니다. 자, 김보경 선수가 준비하는 탑걸의 킥인. 자, 어떤 작전이죠? 유빈 선수가 근처에 와주고요. 받아주고 김보경! 뽑아냈어요. 받아주고 김보경! 뽑아냈어요.
유빈!
유빈!
때려!
유빈!
때려!
슛!
때려!
슛!
아, 막혔어요.
간미연!
간미연.
잘못 맞았어요.
<laughs> 아깝습니다.
이야,
아깝습니다. 최성용 감독 어떤 마법을 부린 건가요? 지금 순간적으로 세트피스가 기가 막히게 연결됐습니다.
야, 인사이드에 걸리기만 했으면 됐는데.
네.
미연아, 괜찮아. 잘했어.
아, 아깝네요.
김보경, 유빈, 김보경, 유빈, 그리고 간미연까지. 아, 아깝습니다. 기다리다가 잡아냅니다. 어우, 키썸 등 트래핑. 자, 간미연, 간미연 갑니다. 간미연. 자, 간미연, 간미연 갑니다. 간미연. 김보경. 어우, 볼 밟았어요.
자, 때리나요?
김보경 슛!
아! 골! 때리나요?
김보경 슛!
아! 골!
슛!
아! 골!
김보경!
김보경!
완벽한 골입니다. 김보경!
이야, 각이 없는 상황에서
뭐야? 들어갔어!
보깅 패스, 보깅 패스, 보깅 패스. 오케이, 시작해, 시작해, 오케이.
가, 가, 가!
가, 가!
자, 압박하면서 김보경. 자, 탈압박합니다. 김가영 하지만 악착같이 따라붙으면서 자, 간미연입니다. 간미연. 좋은 패스예요.
좋아요.
채리나 돌려줍니다.
다시요.
좋은 패스예요.
좋아요.
채리나 돌려줍니다.
다시요.
자, 간미연. 채리나 돌려줍니다.
다시요.
자, 간미연. 아, 간미연. 오, 살았어요.
패싱 플레이 보세요.
자,
아, 이거 좋아요. 아, 홍자.
아, 유빈 건드리고.
예. 야, 간미연이 가장 컨디션 좋다는 오디 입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아,
등 져야 돼. 등, 등, 등.
그렇지. 김희정.
오!
김희정.
그렇지.
오!
찔러줍니다.
오!
좋아! 좋아!
맞고 들어갔어요, 이번에.
맞고 들어갑니다.
역시 낮고 강한 볼인데.
와! 된다고 했잖아, 방금. 된다고 했잖아.
자, 와, 대단하네.
된다고 했지?
원더우먼 순식간에.
된다고 했잖아. 김보경 쪽으로 가. 그렇지.
옳지.
김보경 쪽으로 가.
키선 선수가 여전히 후방을 지키고 있고요.
그렇지.
자, 유빈이 준비하는 탑걸의 kick-in. 자, 김보경 쪽, 김보경 기가 막힌 트래핑입니다.
김 정확하게 갔어요.
문별 쪽으로 빼줍니다.
털어냈어요, 문별.
문별. 문별 살려냅니다.
다시 내주고요. 좋아요.
유빈.
그렇지.
오, 야.
김보경. 자, 비어있죠.
다시, 문별.
문별에게 돌려줘.
다시, 다시 줘!
문별.
돌려줘.
자, 다시 내주고, 김보경.
김보경.
야, 김보경.
김보경. 김보경.
야. 자, 이런, 자, 탑걸.
뒷싸움, 뒷싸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야, 멋진 모습 보여주네요.
우리
예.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우리고, 우리고.
자, 김보경 선수가 준비하는 탑걸의 kick-in.
아니면 주고받아, 주고받아? 어떻게? 해, 그냥 고! 고!
자, 올렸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니까.
자, 김희정.
오, 오, 약속.
오, 박슬기. Trapping 좋아요.
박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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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박슬기.
오, 약속.
Trapping 좋아요.
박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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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백.
박슬기.
박슬기.
박슬기. 야!
예.
박슬기 좋아요.
나 있어! 나 있어!
보경이 있어, 보경이.
가, 가, 가!
잔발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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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go, go, go! Go, go, 가요, go!
아, 잔발로 드리블 돌파하지만 채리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셌어요.
김가영 다시 한번 압박합니다. 김가영 다시 한번 압박합니다. 김가영, 오, 가로채나요? 돌아 들어갑니다. 자, 김가영, 코너킥이에요.
오, 예, 코너킥이에요.
예, 김가영 선수가 집중하면서 코너킥을 유도해냈습니다.
김가영 정말 운동장 크게 쓰네요. 넓게 써요.
이게 축구였으면은 뻥 차놓고 공간으로 달리면 시원한데 지금 풋살은 그라운드가 좁기 때문에.
네네네.
자, 김희정이 준비하는 코너킥 원더우먼.
이정, 이정!
희정! 희정!
이정, 이정!
언니, 가영 언니 잘 안아줘요. 따뜻하게.
뽀뽀해줄 거야. 아니야, 끝나고. 아니야, 아니야.
언니 안아줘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슬기, 헤딩해야 돼. 볼 오면.
유미, 유미 준비.
부릉, 부릉.
키썸 쪽입니다.
야!
키썸!
아!
키썸 쪽입니다.
야!
키썸! 오, 걸렸습니다.
아!
키썸 뽑아주고 유빈, 김보경, 김보경 트래핑
좋아요. 유빈. 유빈.
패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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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보경 패스.
뽑아주고 유빈, 김보경 트래핑 빼주고, 아, 간미연이 뛰고 있어요.
유빈. 간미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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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보경 패스. 패스. 미연이 패스. 미연이.
아, 간미연이 뛰고 있어요.
간미연!
간미연에게, 아, 가운데로 내줍니다.
아! 오, 김희정이 걷어냈습니다.
아, 지금은 간미연이 완전히 프리한 상태였는데.
네, 맞습니다.
집중해서 리바운드 세컨.
자, 김희정 선수가 키커로 나섭니다. 골키퍼는 아유미, 김희정 대 아유미입니다. 자, 원더우먼의 동점골 기회. 김희정! 김희정! 아, 빗나갔어요.
아! 너무 꺾어 찼어요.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예.
너무 잘 쳤어.
괜찮아.
잘 쳤어.
또 넣자.
또 넣자. 하자, 하자.
이제 후반 시작.
하자, 하자. 수비! 정신, 정신!
괜찮아, 희정! 희정! 괜찮다고 그냥 해! 에이! 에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괜찮아!
자, 채리나 굴려주고 굴려주고 문별! 굴려주고 문별! 굴려주고 문별!
야, 나 이게 지금이야.
별이야!
될 듯 될 듯 했거든요. 탑걸 문별의 골로 쐐기를 박으면서 결국은 자, 3승 거의 확정적인 골이 됩니다.
네, 슈퍼리그 진출도 축하하지만 문별이 저 한 골이 그동안의 그 마음고생을 다 털어낼 수 있는 골 아니겠습니까?
야, 문별입니다. 3연승으로 챌린지리그 1위 우승을 확정짓고요. 당당히 슈퍼리그에 진출한 탑걸 축하드립니다.